자, 이제부터 할 얘기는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라는 개념입니다. 오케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 다시 말하지만 요번 개념만큼은 선생님이 일단은 외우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렇죠? 이해가 정확하게 안 되더라도 그냥 갖다 쓸 수 있게 외워주세요. 흐름 자체를 외워주세요. 요걸 이해하는 건 생각보다 되게 많이 힘듭니다. 그렇죠? 선생님이 이렇게 그냥 외워라 라고 하는 수업이 한 고등수학 전체 다 통틀어서 한 3개 정도 있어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사실 까놓고 보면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은데 얘를 이해하는 것보다 이거 활용하는 거를 그냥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된다. 아예 생각의 기본 틀을 선생님이 그냥 잡아줄게. 그러니까 너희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구나. 그냥 그렇게 외워놓고 활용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게 더 편할 수 있어요. 일단 볼게. 아까는 뭐였냐면 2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였어요. 그러니까 뭘 기준으로? 0을 기준으로 근들이 나눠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0을 기준으로 이쪽에만 다 있어, 혹은 이쪽에만 다 있어, 아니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있어, 이렇게 돼 있는 게 실근의 부호라고 생각을 한다면, 근의 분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전히 뭔가를 기준으로 근이 이쪽에 다 있어, 혹은 이쪽에 다 있어, 아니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있어, 이걸 여전히 또 말하고 싶은 건데 여기는 이 기준 자체가 뭘로 바뀌냐면 P라는 걸로 바뀌는 거야. 오케이? 다른 값으로 바뀌어요. 다른 숫자. 0이 아니라 1이 될 수도 있고 2가 될 수도 있어. 또 3이 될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어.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얘 있지. 여기는 얘를 이제부터 뭐라고 말할 거냐면 여기는 요 P라고 하는, 여기는 얘를 이제부터 기준이라고 말해요. 기준. 그러니까 P를 기준으로 다 왼쪽에 오른쪽에 있니? 다 왼쪽에 있니? 아니면 하나는 왼쪽에 있고 하나는 오른쪽에 있니? 요 상황을 가지고 나눠줍니다. 그러니까 얘가 근이 나눠지는, 분리되어 있는 어떤 기준이 됩니다. 라고 해서 여기는 얘는 근의 분리라는 개념으로 불리우는 애고요. 오케이? 근의 분리라고 불리는 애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요 기준선, 요 기준선. 요 기준을 정확하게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첫 번째로 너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일단은 발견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어떤 게 근의 분리인지 아닌지를 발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바라보면서 이게 근의 분리인지 아닌지도 판단을 못하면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상황 자체가 어떻다고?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두 근이 모두 3보다 크다.
라는 이런 표현을 발견했어 라고 한다면 얘는 3이 뭐가 되면서 기준이 되면서 3이 뭐가 되면서 기준이 되면서 요쪽 요쪽에 다 근이 생기는 이런 상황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고요. 앞으로 이런 표현을 보면은 걔가 무슨 개념을 사용해야겠구나, 근의 분리 개념을 사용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또 마찬가지로 또 어떤 예가 있냐면 두 근 사이에 5가 있습니다. 5가 있다. 이런 표현을 만약에 봤다고 쳐요. 그럼 얘는 얘가 뭐가 된다? 여전히 기준이 된다. 얘가 5가 기준이 되고 두 근이 아 여기는 5를 기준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구나. 하나가 이쪽에 있고 하나가 이쪽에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여기는 이런 표현을 내가 문제에서 발견했다면 이제 나는 근의 분리라는 개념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기준이라고 하는 게 하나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두 개 존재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근이 3과 7, 3과 7, 3과 7 사이에 있다. 이런 표현을 봤어 라고 한다면 얘는 3이라는 애의 기준, 7이라는 애의 기준. 그래서 여기가 3이고 여기가 7이었을 때 여기랑 여기가 여기랑 여기가 근이 되는구나. 그지? 기준이 두 개인 어떤 개념이구나? 근의 분리 개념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근들이 어떤 뉘앙스인 거야? 결국은 근들이 근이 뭔가의 기준으로 기준, 여기는 이 기준을 중심으로 이렇게 나눠져, 기준을 뭐로? 중심으로 나눠져 있는 그런 상황 자체를 내가 문장 속에서 그 흐름을 발견했다면, 근이 기준을 중심으로 나눠져 있는 이 상황을 발견했다면 여기 있는 얘에서 아 이게 근의 분리의 개념이겠구나라는 요 사실을 정확하게 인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근의 분리의 개념 자체는요, 일단은 인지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야. 인지. 오케이? 인지했다는 게 근의 분리 상황이구나를 내가 판단했다는 거야. 오케이? 근의 분리 상황인지 내가 판단했어. 그럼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는 게 근의 분리의 개념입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부터 시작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의 분리의 상황을 발견했다면 일단 첫 번째로 해줘야 될 일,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인데 첫 번째로 해줘야 될 일이 뭐냐면 그래프를 그려요. 그림. 근데 어떻게 그릴 거냐면 대충 그려요.
그래프를 대충 그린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봐봐. 상황 인지했지? 그러면 수직선 하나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기준점 딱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근들이 여기 여기 위치해야 되지? 나는 지금 몇 차 방정식이었어? 2차 방정식이었어. 그러니까 2차 함수 그래프 그릴 거예요. 최고차항에서 양수라고 가정하고 갈게요. 그래프 이렇게 그리면 끝입니다. 그냥 이거 그려. 알았지? 다시 여기는 이 상황에서 뭘 그려? 그냥 이렇게 그려요. 오케이? 이 상황에서 뭘 그려? 그냥 이렇게 그려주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프를 그냥 대충 그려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상황이 어떤 기준이다. 어떤 기준이 있었어. 그러니까 어떤 기준을 중심으로 상황 자체가 여기 얘가 기준을 중심으로 다 이쪽에 있었대 라고 한다면 그 기준 여기다 찍어주고 그냥 그래프 대충 이렇게 그려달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다 이쪽에 있었대. 그럼 요거 기준 다 찍어주고 요게 딱 근 찍어준 다음에 이렇게 대충 그려. 이 그래프는 끝이야 이게. 그렇죠? 그 다음 하나 이쪽에 있고 하나 이쪽에 있었으면 그냥 그래프 대충 이렇게 그리면 끝이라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냥 이렇게만 그리면 끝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뭐 어떻게 그리라고? 대충 그려달라고 했어요. 근들만 대충 찍고 여기까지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그래프를 그렸잖아. 왜 그렸냐면 보려고 그렸어요. 그래프를 뭐 하면서? 보면서 세 가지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그중 첫 번째가 뭐냐면 그중 첫 번째가 경계. 여기서 기준이라고 하는 게 경계라고 생각하죠. 오케이? 기준이 경계예요. 여기 얘가 경계입니다. 경계에서의 함수값의 부호를 해석해 주세요. 오케이? 경계에서의 함수값의 부호를 해석해 주세요. 됐죠? 그럼 두 번째, 이제 예를 들어가면 설명을 해줄 거예요. 두 번째 상황이 뭐냐면 판별식의 부호를 해석해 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면 대칭축, 축의 위치를 해석해 주세요. 뭘 기준으로 갈 거냐면 경계를 기준으로 갈 겁니다. 경계를 기준으로 해서 축의 위치를 해석해 주세요. 이 세 가지 액션을 취하게 된다면 아까 우리 실근의 부호에서 했던 것처럼 세 개짜리 연립 부등식을 만들 수 있고요. 그 부등식을 가지고 문제를 풉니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 순서대로 가는 거야. 상황을 근의 분리인지 아닌지 상황을 내가 인지했어 라고 한다면 인지했어. 그럼 여기서부터 그래프를 대충 그려주세요. 경계를 기준으로. 다음 그래프를 보면서 세 가지 해석을 해주세요. 경계에서의 함수값의 부호, 그다음 판별식의 부호, 그다음 마지막 축의 위치까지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석해주세요 라고 해서 너희들 외우기 쉬우라고 선생님이 함판축 요렇게 세 글자로 줄여놓는다. 항상. 그지?
이렇게 함판축 해석 세 가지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은 나중에 너희 기억 속에는 그냥 함판축만 남아있어. 인지도 까먹고요. 그래프 그리는 것도 까먹고 그 다음에 그냥 함판축만 남아있어. 그러면 안 돼요. 일단 인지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게 근의 분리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프 대충 그려. 이거 진짜 중요하다. 그래프를 안 그리고 함판축 먼저 생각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프를 보면서 해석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프를 보면서 함판축 이렇게 세 가지를 해석해 주세요. 이거 세 개만 해석할 수 있으면 그냥 그대로 답이 될 겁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요렇게 돼 있는 요 상황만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서 딱 두 가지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FP가 되겠죠. FP. 경계에서의 함수값이니까 FP가 되겠죠. FP가 양수였다면 판축 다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근데 혹시라도 FP를 계산해봤는데 걔가 음수인 게 하나라도, 요게 하나라도 있어 라고 한다면 앞으로 가는 판축이는 생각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안 해도 됩니다. 여기서 그냥 끝내도 된다는 소리야. 분명히 선생님이 몇 가지 해석하라고 했는데 세 가지 해석하라고 했는데 경계에서 함수값의 부호를 따져봤더니 걔가 양수다 그러면 판축이 다 해줘야 돼요. 근데 걔가 음수인 상황이 혹시라도 하나라도 발견되잖아? 왜 하나라도라는 말을 썼냐면 경계가 몇 개일 수도 있어? 두 개일 수도 있어. 기준이 두 개일 수도 있단 말이야. 둘 중에 하나의 값이라도 음수가 나온다면 판축은 아예 안 해도 됩니다. 오케이? 안 해도 돼요. 완전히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요 순서가 함판축이에요. 함수값의 부호를 제일 먼저 해석합니다. 왜? 판축은 안 해도 될 수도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요렇게까지 딱 정리해 놓으면 근의 분리에 대한 개념은 끝입니다. 그냥 저렇게 시키는 대로만 해주면 몽땅 다 풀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제부터 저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이걸 가지고 문제를 간단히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봐봐. 그러니까 fx 2차 방정식 fx는 0이라고 하는 얘 두 개의 근을 내가 알파랑 베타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 상황을 봐봐. 선생님이 좀 전에 써놓은 두 근이 모두 3보다 크다 이런 상황을 봤어요 라고 한다면 그럼 내가 해줘야 될 일 첫 번째 뭐겠어? 첫 번째 그래프를 대충 그려요. 그래서 3 찍어주고요. 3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그러니까 1번 문제 첫 번째는 뭐가 되겠어? 함수값, 경계에서의 함수값의 부호를 관찰합니다. 근데 3을 집어넣어 보라는 소리야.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그럼 3을 넣었을 때 함수값은 양수군요 라고 그냥 이게 보면서 해석하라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다시 봐봐. 여기서 봐봐. 5에서의 함수값은 무슨 수가 되겠어? 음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보면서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 주세요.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
판 가보자. 판. 두 근이라고 했지. 두 근. 모두 3보다 크다고 했어요. 실근 가져야 되잖아. 그지? 얘는 그냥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군요. 이렇게 생각해주자. 그 다음 세 번째, 대칭 축 볼 거야. 축. 축. 여기 있죠. 축. 오케이? 축이 기준, 경계를 기준으로 크니 작니? 더 크네요. 축이 3보다 큽니다. 이렇게 세 개의 식을 써서 요걸 가지고 이제 뭐 하는 거야? 세 개짜리 부등식, 연립 부등식을 푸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까지의 개념이 뭐다? 근의 분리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요거 두 번째 거 가볼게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지금 봐봐. 두 근 사이에 5가 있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근의 분리 상황이구나 라고 판단이 됐어요. 그러면 일단 그래프 대충 그릴게. 5 사이에 다시 5를 끼고 이렇게 근이 그려지겠군요 라고 생각할 수 있고, 첫 번째 무슨 상황? 경계에서의 함수값의 부호를 따져달랬어. 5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음수군요 라고 했는데 음수인 게 하나라도 어땠어? 나왔어. 그지? 음수인 게 하나라도 나왔어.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 그냥 이 부등식 풀면 그대로 답입니다. 얘는 되게 thank you한 상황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음 세 번째 이쪽으로 다시 가볼게요. 자, 두 근이 3과 7 사이에 있다. 이렇게 돼 있으면 그래프 이렇게 그릴 거잖아. 그지? 그럼 경계가 몇 개 있으니까 두 개 있으니까 경계에서의 함수값도 두 개를 다 조사해야 돼요. 3을 넣어봐요. 양수네요. 7을 넣어봐요. 양수네요. 둘 다 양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의 판별식은 당연히 뭐겠어? 0보다 크거나 같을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얘 대충 축을 바라봅시다. 이 그래프 그린 걸 가지고 그 그래프의 축을 보는 거야. 그 축이 어디에 있니? 3과 7 사이에 있어요. 축이 3과 7 사이에 있어요. 라고 하는 이 부등식을 연립해서 풀어주면 답이 됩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 됐나요? 예제 하나만 더. 예제 하나만 더. 다시 봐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고 했을 때 하나가 2, 알파, 3, 베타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있게 해주세요 라고 줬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해당하는 걸 뭐 해주세요? 그려주세요. 2랑 3 사이에 알파 하나 있을 거고요. 3보다 큰 쪽에 베타 하나 있을 겁니다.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여기서 최고차항의 개수 무조건 양수라고 가정합니다. A는 양수라고 가정할 거예요. A가 만약에 음수라면은 다 넘겨서 양수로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그리고 바로 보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그래프 그렸지 지금? 그럼 여기서 이제 또 몇 가지 해석할 거야? 세 가지 해석할 거야. 첫 번째, 경계에서의 함수값 F2는 양수네요. 3. 경계에서의 함수값 F3은 얼마네요? 음수네요. 그럼 음수 나왔다 그지? Thank you. 그러면 판축은 필요 없었군요. 오케이? 판축은 필요 없었군요. 요거 두 개만 뭐해서 연립해서 풀어주세요. 이런 개념이라고 잡아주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관련된 문제 하나만 풀어보고 볼게요. 자, 요거 보세요. <clears throat> 두 근이 다시 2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었어요. 쉬운 경우 딱 하나만 하는 거예요. 여기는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다 라는 이 상황을 내가 뭐 했어? 1보다 크다 라는 이 상황을 인지했어요. 뭐라고 인지한 거야? 근의 분리구나 라고 인지를 한 거야. 오케이? 근의 분리라고 판단이 됐어. 그럼 이제 뭐 할 차례? 그래프 그리자. 오케이? 1보다 뭐 하구나? 크구나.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이제 뭐 할 거예요? 이 그래프를 바라보면서 한 판축 세 가지 해석할 거예요. 경계에서의 함수값의 부호, 그죠? F1이 뭐구나? 양수구나. F1, 1 넣었을 때 함수값은 양수 쪽 위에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서로 다른 이런 말 없었어. 여전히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다로 쓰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여기에 대칭축을 바라봐서 이 축이 지금 경계를 기준으로 더 크구나. 축이라고 하는 거는 1보다 크구나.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 세 개의 식을 이제부터 내가 알고 있는 저 계수를 통해서 하나씩 내가 풀고 싶은 연립부등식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럼 1번은 어떻게 될까요? 1 넣은 거지 뭐. 1-2에다가 k 더하기 1에다가 마이너스 2k에다 더하기 6이 될 거고 걔가 양수. 첫 번째 식입니다. 다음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은 뭐가 되겠어? 판별식이래. 4분의 d 공식 써도 되니까 얘는 k 플러스 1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2k 플러스 6. 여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구나. 두 번째 식. 그럼 세 번째 식은 축, 대칭 축의 방정식 뭐가 돼요? k 더하기 1이 될 겁니다. 그죠? 걔가 뭐구나? 1보다 크구나. 이렇게 세 개짜리 뭐 풀어주면 됩니다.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됩니다. 연립부등식 풀어주면 됩니다. 요게 근의 분리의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렵지 않죠? 그럼 C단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C단계 제일 제일 어려웠던 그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몇 번이니? 아까 25번이었니? 자, 봅시다. 여기 봐봐. 두 근이 마이너스 2와 1 사이에 있을 때 A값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상황 인지 먼저 합니다. 근 사이, 근 기준 경계들을 두고 그 사이에 있다고 했으니까 근의 분리 문제구나 라고 상황 인지 판단을 먼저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뭐 해주세요? 그냥 그래프 가뿐하게 쉽게 대충 그려주세요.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한다? 첫 번째, 경계에서의 함수가 마이너스 2는 무슨 수구나? 양수구나. 두 번째, F1은 무슨 수구나? 양수구나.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도 서로 다른 이란 말 없었어요. 그냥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세 번째, 얘 대칭 축이 지금 가만히 보니까 축이라는 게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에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로 생각하면 되고요. 실제적인 부등식은 1개, 2개, 3개, 4개, 5개예요. 4개, 5개. 5줄짜리 찾아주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봐봐. 일단 마이너스를 넣어보세요. 뭐가 됩니다?
4 마이너스 2a 더하기 2a 마이너스 3이죠. 0보다 크다인데 없어져. 1이 0보다 크다네. 아, 이건 무조건 성립하는 거구나. 다행이다. 하나는 제껴놨어. 무조건 성립하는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돼. 두 번째 1 넣어볼게요. 그랬더니 1 더하기 a 더하기 2a 마이너스 3이네요. 얘가 0보다 컸으면 좋겠어요. 3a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 이거니까 a는 뭐가 되겠어? 3분의 2보다 큽니다. 라는 첫 번째 부등식이 하나 나왔다. 그 다음에 판별식 가볼게요. 판별식은 뭐가 되겠니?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2가 되겠죠? 0보다 크거나 같고 싶었습니다. 얘는 2랑 6으로 인수분해 될 테니까 a의 범위는 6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a의 범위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두 번째 부등식 나왔다. 그 다음에 축 가볼게요. 축. 대칭축 얼마야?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그죠? 여긴 얘가 마이너스 2에서 몇 사이입니다? 1 사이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곱한다면 부등호가 반대로 바뀔 테니까 a의 범위는 뭐가 되겠어? 이쪽으로 넘어 4가 될 거고요. 이쪽으로 넘어와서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2부등식, 2부등식, 2부등식 3개 나왔다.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 해석할 필요 없이 그냥 한 번에 해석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3개짜리 부등식으로 연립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3분의 2 찍어주고요. 마이너스 2도 찍어주고요. 2도 찍어주고 4도 찍어주고 6도 찍어준 다음에 있는 그대로 얘보다 크다. 그 다음에 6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얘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2네. 뭐야? 아, 이거구나. 잘못했죠? 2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2에서 몇 사이다? 4 사이다. 해주면 세 줄짜리 여기 여기 여기니까 a의 범위는 뭐가 됩니다? 3분의 2에서 등호 있으니까 2 이렇게 됩니다. 풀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뭘 보면 돼? 근의 분리인지 아닌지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그래프 대충 그려. 대충 그리고 그 그래프 보면서 몇 가지? 세 가지 해석합니다. 끝. 그럼 왜 저렇게 세 가지 해석을 해야 되는지 한 번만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이게 지금 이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봐봐. 첫 번째는 얘가 지금 2보다 크다 지금 이렇게 돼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자. 만약에 문제에서 그냥 2랑 3, 4 이거가 아니라 그냥 2보다 크다. 두 근이 모두 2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일단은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겠지. 그래서 F2가 0보다 크다 이거에 대한 해석은 불가피해 보여. 그지? 가만히 보니까 2를 집어넣으면 0보다 클 것 같아. 이건 무조건 되는 거 맞아요. 그럼 다른 조건들은 왜 필요할까? 얘가 되는 것 중에서 어떤 애도 있니? 이런 애도 있지.
그럼 둘 다 2보다 작게 되는 거잖아, 얘는. 맞아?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 필요한 거야? 대칭축의 위치에 대한 조건이 필요한 거야. 축의 위치가 뭐보다 커야 돼? 2보다 커야만 여기는 얘가 이쪽으로 있을 수 있어. 그리고 판별식은 왜 필요해? 얘가 0보다 큰데 이렇게 그려져 버리면 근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얘랑 일단 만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 혹은 크거나 같다라는 조건이 필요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까지는 되게 쉽게 이해될 거야. 그치? 그냥 이해시키면 이 정도로 이해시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이해를 포기시킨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럼 이 세 가지 조건 말고 다른 조건은 필요 없나요? 혹은 왜 그럼 여기 있는 얘는 무조건 이렇게 돼야 되나요? 그지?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굉장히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시키는 거를 이 정도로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지금 이게 이해됐으면은 이거 뭐야? 요거 세 개를 해석해내는 이유 정도는 알겠지. 그죠? 요거를 정확하게 이유를 알고 암기해 주세요. 그래서 근의 분리는 나올 때마다 그냥 여기는 얘가 퉁퉁퉁퉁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머릿속에 완벽하게 들어가 있어야 근의 분리가 성립됩니다. 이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너희들 언제? 미적분할 때 다시 쓰일 거고요. 문제 풀다가 그때그때 2차 방정식 문제에서 이런 뉘앙스의 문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죠? 되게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